네가 그렇게 몬헌을 잘해? 집회구역으로 따라와.
터지는 비늘을 넘은 길. 자, 이거 잡는 법을 내가 알려줄게요. 이거는 사람이 잡는 게 아니에요. 바젤이 잡는 거예요. 자, 이런 임무 같은 거는 혼자 가도록 할게요. 보세요, 이제. 자, 일단 쌍바젤을 찾아갑니다. 치원님 어서오고. 자, 가다보면 바젤이 있겠죠? 헌냉 29입니다. 29. 천천히 갑니다. 바젤 찾으러. 급할 거 없어. 바젤, 이거 바젤 대검으로 잡으면 저기 있다. 바젤. 바젤 대검으로 잡는 사람들은 급할 거 없어요. 저거 봐. 길 가면서도 똥을 싸는 놈이야. 자, 몬스터에게 안내 시작. 저거 봐. 길 가면서 똥을 싸잖아. 시도 때도 없이 싸. 그냥 싸면서 걸어다니는 놈이야. 자, 일단 올라타줍니다. 한 놈을. 자, 소리 지르든지 말든지 상관이 없어요. 올라타면. 그리고 바젤은 참모화백이 3타가 몸은 안 들어가요. 얘 빨리 일어나요. 베이모스처럼 일어나거든요. 일단 그러고 여기서 참모화배기를 치고 한 놈이 더 오기를 기다려요. 둘 다 관종 관종 싸움이기 때문에. 자, 일단 베어내기를 하잖아요, 여기서. 그리고 여기서 천천히 해야 돼요. 요거는 땡겨, 한번 땡겨요, 태클로. 그런 다음에 박아줘야 돼요. 아유, 아유, 아유. 이러면 안 돼. 여기 빨리 일어나죠? 이제 이걸 말씀드리려고 그랬던 빨리 일어난다고 얘는. 베어내. 자, 한 번만 때려주고 빠지세요. 왔죠? 관종 등장했죠? 이때 이렇게 빠져줍니다. 자, 얘네 서로 데미지 주거든요? 내가 이렇게 숨으세요. 이런 풀 같은 데 사이로 들어오세요. 아, 쌉니다. 저 싸는 거 피해줘야 돼요. 자, 이제 여기 들어와 있으면 얘네들 좀 의식한다고 이제. 관중이 없으면 안 싸워. 싸움꾼들이라서. 태클에서 빼주고, 자, 이렇게. 그럼 똥을 쌉니다. 바로 위에서 또. 아, 똥을 유도해, 똥을 유도해. 도망가면서. 도망을 잘 가야 돼. 바젤기우스전은. 자, 이쪽으로 유도. 이렇게 슬. 투사처럼 해야 돼. 투사처럼. 이렇게. 투사처럼. 그렇지. 얘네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지그들끼리 싸우다 한 놈이 날아갑니다. 그걸 기다려야 돼요. 자, 똥 봐봐. 난리 났죠, 똥 지금? 저기에 대검이 들어가서 딜을 하려고 그러면 죽는 거야. 저거 봐, 저거 봐. 아주. 시장 열렸죠? 갈맹이 시장이죠?
아, 부산에 있는 게 갈매기 시장이 아닌가? 자갈치. 자, 열립니다, 열립니다. 저거 포요 피해주고, 그럼 옆구리 와서 찔러요. 제가 또 와서 막 때리고 난리나. 때린다고. 봐, 이제 소리 지르고 한 명이 날아간다고. 저거 봐, 한 명 날아가죠? 그럼 얘를 주어 패는 거야, 이제. 자, 그러면 얘를 이렇게 활공복장이로 달라붙어서, 자, 싸는 거 조심. 싸는 거하고 지진 조심. 조심해야 될 거 몇 개 없는데, 태클로 빼. 아유, 예, 이거 빼자, 빼자. 뭐야, 이거. 키보드, 패드 이상해졌다. 자, 요런 거 빼줘요, 살짝. 오는 위치 재서, 이제 똥이 없잖아. 얘 얼굴에 똥이 없잖아요. 그러면 조금 패줘도 돼. 똥이 떨어질 때까지 약간 기다린다. 그게 조금 얘는 참을성 있게 잡아야 돼요, 대검. 이거 잡을 때는. 와, 이거 맞았다. 뒤로 굴렀네, 나. 아, 참을성 있게 피해주고. 자, 얘 단차가 들어갈라나? 자, 빼겠죠? 얘가? 얘가 빼면은 겁나 웃기는 게 이제 얘를 따라가잖아. 그러면 쟤 있는 대로 가, 결국엔. 이거 봐봐요. 얘 있는 대로 간다고. 그러면 서로 또 싸워. 내려앉아갖고 지들끼리 싸운다고. 자, 저거 봐. 난리 났죠, 지금? 여기는 내 땅이다. 응? 봐봐요. 쟤네 딜이 엄청나기 때문에 이렇게 싸우게만 냅둬도 돼. 그리고 이쪽에 오면은 마두를 한번 터뜨려줍니다. 자, 이쪽에 마두를 밟으라고 한번 터뜨려줘요. 그럼 마두 지지미를 걸려요. 그러면은 저 바젤을 시야에 놔둔 상태로 때려야 돼. 저 바젤이 내 시야 안에 있는 상태로. 자, 됐죠? 한 대 때리고 빼줘요. 배떼지에 똥이 다 달려있기 때문에 베르베리님 어서오세요. 자, 여기 됐지? 이제? 자, 배떼지에 똥이 달려있는 상태로 때려줘, 좀. 그 다음에 이쪽으로 유도해. 한 명이 저기 또 난리 치잖아, 저기. 그럼 누가 나한테 오는지 확인을 하라고. 봐, 넘어졌지 또? 때리지 마요, 저런 거를. 때리러 가지 마. 쟤네 둘이 싸우기 때문에 여기 마비 두꺼비 터뜨려주고. 자, 얘는 마비 안 걸렸죠? 이제 나한테 오는 걸 봐. 자, 나한테 오는 걸 잘 보고 있어요. 두 마리를 다 내 시야에 둬야 돼. 이거 할 때는. 이 검 대검, 쌍검 이런 걸로 얘네를 할 때는 두 마리 다 내 시야에 있어야 돼, 무조건.
아, 저런 거 가지 마요. 얘네 뭐 할지 모르니까. 자, 요런 건 한번 타줘도 돼요. 어차피 나한테는 딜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건 타줘도 됩니다. 한 명 날아갔죠? 자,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둘이 싸우고 둘 다를 내 시야에 둔 상태에서 한 마리하고만 싸워야지. 우리가 호나우르드가 아니야. 두 명 못 제껴요. 얘 두 명한테 다 안 맞을 자신 있는 분들은 하셔도 되는데 나는 두 명한테 다 안 맞을 자신이 없습니다. 말했죠? 바젤은 때리고 태클하고 모으지 말고 그냥 바로 때려주라고. 그러셔야 됩니다, 항상. 자, 이거 날르면 냅둬요. 저거 섬광 갈기지 마세요, 저거. 어차피 내 딜로 때려 죽이는 거 아니에요, 이거. 자, 따라갑니다, 그대로. 자, 그대로 갑니다, 그냥. 자, 제 둥지로 들어가죠? 제 둥지로 들어가잖아. 저 아래로 들어가면 얘를 잡으러 가. 제가 아래로 저렇게 들어가 버리면 얘를 잡으러 가면 돼요. 얘를 잡으러. 조금 기다려요, 이거. 어차피 똥이 떨어지니까 조금 기다려줘야 돼, 이 부분에서. 요렇게 있으면은 단차 구간 있으면 한 번씩 타주고 넘어뜨려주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단차 구간 있으면 꼭 한 번씩 해줘야 돼요. 어차피 우리에게 얘한테 프리 딜을 넣을 수 있는 순간은 단차 넘어지는 순간밖에 없어. 언제나 똥을 싸고 있는 아이기 때문에. 아, 말했죠, 내가 다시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내가 때리고 이러면은 말이 달라져. 이러면 참모화백이 끝까지 모아도 돼요. 이러면 가자고 캐리한 거지. 자, 여기서 한번 긁고 빠져요. 이거 뭐 할지 모르잖아. 다음 패턴은 뭐 할지 모르니까 빠져주라고. 괜히 붙어있지 말라 이거지 나는. 나와주고 아예 얘를 빨리 좀 잠식을 시켜야 되는데 얘 왜 이러냐. 자, 한 대씩 한 대씩 때려주고. 자, 꼬리 쪽에 해서 경직 두 번 주고. 자, 이제 저기로 갑니다. 얘네를 일단 한 명이 남으면은 한 명을 저기로 보내는 게 중요한 거야, 항상. 둥지로. 아니, 이게 약간 그거 테스트예요. 이게 헌터가, 이 테스트가 뭐냐면은 그거 테스트예요. 헌터들이 얼마나 참을성이 있는가, 그리고 몬스터들을 이용할 줄 아는가 테스트예요. 세력 다툼을 이용하라 이거예요. 이게 퀘스트 질문 자체가 딜을 빡세게 박아라가 아닙니다. 이 퀘스트의 질문 자체는.
세력 다툼을 이용하라는 거예요. 퀘스트 질문 자체가. 그러니까 우리가 주관식으로 아무리 답을 적어내봤자 소용없다는 거야. 선생님들은 풀이 과정을 본다는 겁니다. Understand? 한 대만 때리고 빠져줘야 돼요. 저거 봐요. 똥 싸는 거 봤죠? 때린 곳에 똥이 떨어져요. 괄약근이 약해갖고. 아, 뭐야, 왜 안 때려져? 빼빼빼빼! 때린 곳에 똥이 떨어져. 그리고 특히나 대검으로는 진짜 정말 어려워요, 얘. 정말 어려운 애입니다. 초심자들한테 키린보다 더 어려워요, 얘. 대검으로는. 몸빵으로 잡으려고 그러잖아. 이게 한 대씩 빼줘야 돼요, 이렇게 살짝살짝 하면서. 이럴 때 섬광 써줘도 되는데, 제가 뭐 섬광 쓰고 잡았다, 뭐 섬광빨로 잡았네 이런 말 듣기 싫어갖고 섬광을 안 쓰겠습니다. 아예. 이러면 안 되니까 이거는 섬광이 뭐 많다고 잡는 것도 아니고 꼬리 베어내주고 이거는 빼주고, 아, 또 둘이 싸움 붙여요. 이렇게 세력 다툼을 계속 유도하세요. 자, 날아가나? 자, 한 명 날아가 버렸죠? 쟤 이제 어디로 날아가나 보세요. 얘가 이제 어디로 날아갈까? 자, 요거 한번 쳐주면 약간 아파할 겁니다. 자, 이건 빼주라 그랬죠? 바젤은 일어납니다, 형님들. 빼줘야 돼요, 그냥. 태클로 방금처럼 빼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날아가잖아. 어디로 날아가는지 봐요, 얘. 이제 얘가 둥지로 날아가면은 따라가지 말고 쟤를 잡으러 가야지. 둥지로 날아가면 어디로 날아가나 봐야 돼요, 얘를. 멈추네? 자, 이런 거 단차 있으면 올라가 주라 그랬죠? 와, 맞았다. 자, 이런 먹어주고. 아, 자, 둥지죠, 이제 얘는. 그럼 둥지로 가면 쟤는 잡으러 가지 말고 어차피 둥지입니다, 쟤는. 다리 절었죠? 무조건 둥지예요. 그렇지, 못니니 분들은 섬광하고 이런 거 쓰면 훨씬 쉬워요, 이거. 섬광 안 쓰고 더 안 쓰고 이제 잡을 수 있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고, 얘도 약간 지친 것 같은데 느낌이.
한 명 둥지 같고 둘 다 둥지 가네. 결국엔 얘네 시스템 인터페이스 자체가 둥지에서 모이게 돼 있는 인터페이스야. 이거를 확인하려 헌터가 이제 기다릴 수 있느냐를 확인하는 퀘스트이기 때문에 봐, 둥지에 가서 이제 2층 침대에서 서로 잔다고 싸운다고. 내가 2층에서 잘 거야. 어? 네가 2층에서 잘 거냐? 내가 2층에서 잘 거야. 뒤에 막힌 거 잘 봐요. 절망참 칠 때. 자, 내가 2층 침대야. 자, 한 명 갖고 쥐도새 그러면 어쌔신 크리드예요. 이때부터는 쥐도새도 모르게 한 명씩 보내는 겁니다. 쥐도새도 모르게. 이거 안 되는데? 어쌔신 크리드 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한 명이 나도 모르게 갔죠 지금? 자, 형님도 봤죠? 이렇게 한 명씩 보내는 거야. 여기 오면은 살짝살짝 와갖고 이렇게 절명참 쳐갖고 이렇게 깨야 돼요 이거는. 오케이? 이거를 딜로 이렇게 잡으려면 안 돼요. 딜로 막 이렇게 잡으려고 몸빵으로 딜로 잡으려고 하면은 현재 세팅이요? 대검은 혼신이 필수인가요가 아니고 형님 제가 장비에 장식주가 없어요. 예, 못닌이라서 헌냉이 30밖에 안 돼서 장식주가 없어서 요 세팅을 한 겁니다. 장식주가 없기 때문에. 장식주가 있었으면 벌써 세팅이 산으로 갔죠. 15분 정도 걸리네. 이렇게 천천히 해도. 섬광 안 써도 15분이야. 섬광하고 덫을 안 써도 15분이에요. 근데 형님들은 섬광하고 덫을 쓸 수 있잖아. 그러면은 천천히 요렇게만, 장비도 엄청 후진 장비인데, 장비도 이렇게 간 건데, 그러니까 이 섬광하고 덫을 안 써도 15분이면 잡아요, 얘를. 그러니까 섬광 쓰면 10분 내지 컷이 나온다는 거죠. 이걸 섬광을 잘 이용을 하고 이렇게 이용을 해주면 두 마리 둥지로 보내갖고 저렇게 절명참 치는 데까지 얼마 안 걸린다는 겁니다.